하겠습니다. 어, 저는 최중락 강사고요. 앞으로 여러분과 인사관리를 같이 공부할 어, 예정입니다. 어, 부족한 실력이지만 어, 제가 미력이나마 여러분들 합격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이렇게 어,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먼저 수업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어, 앞으로 일 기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또 개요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일 기 수업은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인사관리 특강이라는 교재로 진행이 됩니다. 어, 이 교재는 어, 어, 양이 조금 예, 많아 보이죠? 양이 좀 많아 보이시는데 어, 그래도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기본 교과서 교수님 저서보다는 좀 얇습니다. 그리고 어, 이 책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적어도 여러분들 인사관리에서 답을 쓸 수 없는 문제는 없다 라고 제가 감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제가 일 기, 이 기, 삼 기 계속 이걸로만 수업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보충, 보충 프린트가 가끔 나가겠습니다만 주로 이 책으로 어, 수업을 진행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교재에 대한 설명은 잠시 뒤에 일단 드리기로 하고, 그래서 주로 이 책에 대한 해설을 어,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매 수업 시간마다 어, 전반부 십 분 동안은 오늘 우리 여러분 보충 프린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쪽지시험 같은 진단평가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 전 시간 배웠던 것에 대한 복습 퀴즈인데, 오늘은 첫 시간이니만큼 여러분들이 인사관리에 대해서 기초적인 지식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지를 물어보는 그런 문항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이거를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제가 이제 강의를 진행하는데, 어, 강의는 책의 내용을 따라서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용 설명을 먼저 드리고 중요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쟁점들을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조금 심화된 주제까지 다루는 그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뭐 강의 계획서는 날짜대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간에 이제 특이할 만한 게 시험을 두 번을 봅니다. 그래서 육 회차랑 팔 회차에 이십오 점짜리 단문 모의고사를 볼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 뭐 수강생 수가 어 제가 좀 소화를 할 수 있는 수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개인별로 제가 가급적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별 피드백을 어떻게 드리는지는 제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 전후로 해서 어 제가 시험이 지금 오 회, 육 회, 칠 회 이렇게 지금 육 회차 시험을 치고 또 팔 회차 시험을 치니까 육 회부터 마지막 십 회까지 한 사 회 정도의 수업 전후로 한 여덟 타임 정도를 제가 쪼개서 수강생분들을 나눠가지고 개별적으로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좀 답안을 작성하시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 이런 코멘트를 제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의고사는 비단 외워서 뭐 얼마나 잘 써내느냐가 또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본인께서 답안 작성하시는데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제가 직접 판단하고 피드백을 드리는 그런 데 의의를 두는 그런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공식적인 모의고사는 이 두 번이다 라는 말씀, 그리고 매 시간마다 치는 그 쪽지 시험이 있다라는 거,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쪽지 시험은 이제 뭐 객관식, 괄호 채우기, 오엑스 이런 문제로 나오게 될 거고요. 전 시간 내용을 잘 암기하셨는지를 어, 확인하는 그런 내용이 될 거고요.
그럼 이제 교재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지금 혹시 작년도에 제가 썼던 수험서를 가지고 계신 분 손 좀 들어보시겠어요? 예, 다행이네요. 별로 없으시군요. 예. 어, 작년 책이랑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작년 책이랑은 많이 바뀌었고, 지금 여러분 책을 보시면은 옆에 보시면 음영색이 되어 있는 부분이랑 하얀색 부분이 있어요. 이게 약간 그 구분을 해둔 거거든요. 의도적으로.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교재 본문, 그러니까 각 챕터별 본문에 대한 부분이고, 검은색으로 음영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은 연습 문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 기본서를 일 회독을 하지 못하셨다, 교수님 저서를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하얀색 부분, 그러니까 본문에 해당되는 것을 먼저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연습 문제 파트는 조금 어려운 주제들이거나 심화된 쟁점들에 대한 설명들이기 때문에 아직 그 교과서를 만약 한 번도 읽어보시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 하얀색 종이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부터 먼저 독파를 해내시고, 만약 교과서를 한 기본적으로 한 일 회독에서 이 회독 정도 교과서 교수님 저서를 읽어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연습 문제 부분까지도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그냥 읽어나가시면 되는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서 회독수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교재의 내용 자체는 조금 어렵습니다. 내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쉬운 문제도 당연히 접하셔야 되겠지만 문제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가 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좀 어려운 것에도 대비하셔야 된다는 그런 점에서 조금 나올 수 있는 한 가장 어려운 수준까지 제가 커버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독파를 하시고 어, 쟁점을 정리하실 수 있으시다면 웬만한 문제는 해결하실 수 있다. 어, 이런 자신감을 가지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예, 뭐 책에 대한 설명은 여러분 책을 보시면 차차 이해를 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장황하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갈 텐데, 일단 오늘 우리 진단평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오늘 프린트 나눠드린 거, 그죠? 거기에 진단평가 지금 한 문제가 큰 문제가 다섯 개가 있고 작은 문제까지 합하면 스무 개 정도 문제가 되는데, 이거를 한번 간단하게 제가 한번 오 분을 드릴 테니까요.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대충 체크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한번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기초 사전 지식을 좀 확인하고자 제가 실시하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일 번부터 보시겠습니다. 호손 실험은 하버드대 교수인 누구? 이거 메이오죠. 메이오. 메이오. 우리말, 우리말로 메이오라고 적으셔도 되고요. 메이오. 아니면 영어로 M A Y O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메이오고요. 이 번은 과학적 관리론을 주창한 사람은 테일러죠. 테일러. 테일러. 우리말로 테일러 적으셔도 되고 영어로 T A Y L O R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A, B, C, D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플랜 다음에 나오는 거는 do, do, D O 또는 뭐 실행이라고 우리말로 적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계획, 실행, 통제라고 해가지고 우리 인사관리를 구성하고 있는 두 가지 양대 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계획, 실행, 통제의 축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들어가는 건 실행이라는 것, do 또는 뭐 영어로 execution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뭔가 하여튼 계획한 바를 실천하는 행동, 이것을 우리는 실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A에 들어가야 될 정답이고요. B를 보시면은 이제 input이 괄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input이 즉 투입이 과정을 거쳐서 산출로 나온다. 이게 아이피오라고 하죠. Input, Process, Output 이렇게 되어 있고요. C번 같은 경우는 해크만이죠. 해크만. 해크만 하셔도 되고 H A C K M A N 네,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D번은 확보 다음에 나오는 건 개발입니다. 확보, 개발, 평가, 보상, 유지. 흔히들 우리가 인사관리를 구성하는 제가 아까 두 가지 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는 계획, 실행, 통제의 축이고 다른 하나는 여기는 확보, 개발, 평가, 보상, 유지의 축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인사관리를 앞으로 어, 좀 깊이 있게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래서 괄호 안에 들어가야 될 건 개발이고 이 개발이 의미하는 바는 어, 쉽게 설명드리면 교육훈련입니다. 종업원은 인적자원의 개발, 교육훈련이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여기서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총 한 열두 개 단어가 있는데 이 중에서 혹시 열두 개 다 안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열두 개 다 들어본 적 있다.
예, 들어본 적은 있다. 개념 설명은 못하지만 들어본 적은 있다 하신 분, 열두 개 다 들어본 적은 있다 하신 분 손 좀 들어보시겠어요? 어, 예, 예, 수줍게 손을 <laughs> 예, 드시는데, 예, 들어보신 적은 있으신 분이 꽤 있으실 거예요. 정확하게 아는 것이 제가 볼 때 한 여섯 개 이상이면은 꽤 성공적이신 거라고 봅니다. 여섯 개 이상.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확실히 알고 있다 하시면은 어, 꽤 괜찮으신 실력이실 거고, 한 세 개까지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제 제 수업을 열심히 <laughs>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복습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개념은 굳이 제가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자세히 내용을 읽다 보면 우리 책에서 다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뭐 독립변수, 종속변수라는 것은 원인이 독립변수고 결과가 종속변수가 되는 거죠. 그죠? 어떤 일의 원인이 독립변수고 결과가 종속변수. 그래서 교육훈련을 했더니 업무 성과가 나아지더라. 이 문장에서는 교육훈련이 독립변수가 되는 것이고 성과가 종속변수가 되는 거죠. 원인과 결과, 이 관계라고 보시면 되고요.